합니다. 하나님께서는 모세를 통해서 이스라엘을 애굽에서 구원하셨죠. 그래서 모세의 출현, 모세가 하나님께 부르심을 받는 장면은 너무나도 중요한 장면입니다. 그런데요, 출애굽기 일 장과 이 장을 보면 모세의 탄생기가 기록이 되고 있는데 굳이 모세의 탄생기가 기록될 만한 이유가 있을까요? 보통의 한 나라의 역사적 위대한 인물들을 살펴보면 그들의 이야기를 할 때 항상 알에서 태어난다든지 어, 비범한 어떤 능력이나 혹은 지혜를 어렸을 때부터 가졌다라는 어, 위인전들을 우리가 살펴볼 수 있습니다. 그것은 그 나라가 어떤 큰 공헌을 한 인물을 통해서 이 나라는 그 인물이 리더이기 때문에 그 나라도 우월한 나라이다라는 공동체성과 우월감, 그런 리더십을 형성하기 위해서 그런 위인전들을 많이 기록했죠. 설화처럼요. 우리나라도 그런 인물들이 참 많죠. 그렇다면 모세가 아기 때 비범한 능력을 가진 것이 나타나고 있습니까? 아니면 모세가 아기 때 어, 남들과 다르게 나일강가를 아주 빠르게 헤엄쳐서 혼자 살아남아 온다든지 어, 갑자기 할렐루야 주여 하면서 남다른 믿음을 모세가 보이는 장면들이 나타나고 있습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그렇다면 왜 굳이 모세의 아기 때 이를 하나님께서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주시고 그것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의미는 무엇일까요? 모세를 통해서 구원이, 구원의 날이 이르고 이스라엘 입장에서요, 구원받는 이스라엘 입장에서 구원의 날이 이르고 모세를 통해서 구원이 이루어지는 것을 경험한 때는 모세가 태어나고 팔십 년 후입니다. 시간을 거꾸로 가보면 팔십 년 전, 모세가 태어나기, 태어나는 그 팔십 년 전의 일이 모세가 아주 비범한 사람이다라는 것을 증명해 줄 것이 아니라면 굳이 할 필요가 없는 이야기일 수도 있는데, 이 팔십 년 전의 이야기를 하는 이유는 간단하게 이야기하면 하나님은 구원의 날이 있기 팔십 년 전부터, 사실은 그 전부터죠. 그런데 이 본문에 집중해서 표현하자면 팔십 년 전부터 이미 하나님은 일하고 계셨다는 것을 보여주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이 말씀을 살펴보면요, 상당히 열악한 상황에 있다라는 것을 볼 수 있거든요. 일 장을 한번 살펴보면 우리가 일 장의 내용을 아주 잘 알기 때문에 간단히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셉을 통해서 이스라엘 가족이 애굽에 정착했고, 그리고 요셉의, 요셉의 공로가 있기 때문에 아주 특별한 대우를 받고 이스라엘이 애굽에서 살 수 있었습니다. 그렇게 해서 번성케 되죠. 그런데 이 번성케 된 이스라엘이 결국 너무나도 번성케 되자 요셉을 기억하지 못하는 새 왕조가 일어나서 이들을 위협적인 존재로 보고 노예로 삼고 학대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나서 이들이 번성하지 않기를 원했는데 참 성경의 표현이 짓궂다라는 생각이 드는 게, 이런 왕, 이 당시에 가장 큰 군사력과 훌륭한 능력을 가진 바로 왕의 그 노력에도 불구하고 계속 이스라엘은 더 번성케 된다는 것을 강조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들에게 더 수고하고 무거운 짐을 지웠더니 이들이 또 더 번성케 된다라는 이야기가 나오면서 일 장의 초반부부터 무엇을 이야기하고 있냐면, 이스라엘은 학대를 받고 노예 생활로 더 열악하고 어려운 상황으로 빠져들지만 하나님께서는 그 모든 억압을 행하는 그 강력한 왕보다 더 강력하게 일하고 계시다라는 것을 강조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물론 이 당시 이스라엘 사람들은 그것을 못 느꼈을 수도 있고 어떤 소수의 믿음 있는 사람들은 그래도 하나님을 믿고 기다렸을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이 본문에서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이스라엘이 노예가 되고 학대받고 아무런 희망도 없는 그때에도 하나님은 이미 바로 왕을 이기셨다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무엇으로요? 이스라엘을 더 번성케 함으로요. 자, 그렇게 되면 이 강력한 힘을 가진 바로 왕은 어떤 반응을 보일까요? 바로 왕은 바로 그 다음 이런 반응을 보입니다. 히브리 산파 십브라와 부하를 불러가지고 남자아이가 태어나면 죽이라고 명령을 합니다. 당연히 그 당시에 문화로 봤을 때는 이 산파들이 그렇게 명령대로 행하지 않으면 어떻게 될까요? 바로 죽임을 당하겠죠. 그런데 이 히브리 산파들이 아주 담대하게 왕을 두려워하지 않고 거짓말을 합니다. 왕이시여, 그 이 히브리 여인들은 짐승과 같이 힘이 좋아서 우리들이 도착하기도 전에 나와버립니다 라고 거짓말을 해버리니까 왕이 이 히브리 산파들을 어찌할 수도 없고 더 번성케 되는 이스라엘을 막을 수 없는 거예요. 이거를 요즘 유행하는 언어로 표현하면 의문의 이패라고 할 수 있습니다. 도, 도저히 알 수 없는데 지금 바로 왕은 벌써 이 패나 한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이야기를 통해서 이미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구원하기 전부터 일하고 계셨고 이미 승리하고 계셨다라는 것을 이야기해주고 있으며, 그리고 하나님을 믿음으로 행동하는 사람들을 통해서 또한 일하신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런데요, 이제 이야기는 더 강화되는데 어떻게 강화되냐면 안 되겠다 싶어서 바로왕이 이제는 히브리인들 부모들에게 다 명령을 하는데 그것을 무, 무슨 명령을 하냐면 남자아이가 태어나면 나일강에 던져서 죽이라는 명령을 합니다. 학살 명령이죠. 상당히 잔혹한 명령이죠. 부모가 직접 죽이라는 거예요. 그러면은 죽이지 않으면 누구를 처벌하는 거죠? 이제는 산파가 아니라 부모를 처벌하는 겁니다. 어, 부모를 처벌하지 않는다고 했을 때는 성경에는 나오지 않으니까 만약에 부모를 처벌하지 않는다고 했을 때는 국가가 나서서 이 아이를 찾아서 죽이겠다라는 거겠죠. 그것이 법적인 것이 돼버리면 상당히 이 이스라엘은 더 번성할 길이 없어지는 것이죠. 그러면 어찌 보면 여기까지 상황 보면 바로왕이 이긴 것만 같습니다. 그런데 이때도 하나님이 승리하고 있다라는 전개를 오늘 본문을 통해서 시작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하나님의 승리가 누구를 통해서 이루어지냐면 이 장 일 절에 보면 레위 가족 중에서 시, 다시 시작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말씀, 이 모든 말씀을 이제 오늘의 말씀을 선, 그 살펴보기 전에 한 가지 기억해야 할 사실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때를 주실 때가 있습니다. 우리가 환난을 겪을 때 그 환난에서 해방시켜 주시고 또한 우리가 기대하는 우리 이웃이든 우리의 자녀들의 구원이나 변화를 우리가 계속해서 기도하면서 기다리고 있을 때 그 때를 주실 때가 있는데 하나님께서는 그 때가 있을 때까지 우리 보고 가만히 있거나 아니면 아무것도 기대하지 말고 그 때가 올 때까지 그냥 기다리기만 하라라고 말씀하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는 오히려 아무것도 일어나지 않는 그때에도 하나님은 일하고 있으니 그 일에 우리가 할 수 있는 일로 동참하라고 오늘 본문을 통해서 말씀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바로 레위 가정을 통해서 말씀해주고 있는데요. 그 레위 가정의 일들을 살펴보면 결국에는 레위 가족 중 한 사람이 가서 레위 여자에게 장가듭니다. 그리고 그 여자가 임신하여 아들을 낳게 되죠. 마치 첫 아들을 낳는 것처럼 기록되고 있는데 사실 그렇지 않죠. 모세의 위에는 아론도 있고 누이도 있습니다. 그런데 어, 이렇게 강조하면서 아들을 낳았다라고 이야기하는데 이 아들을 살리게 되고요. 이 살리는 일이 성공적으로 이루어져서 실제로 이 장 십 절에서는 이렇게 마치고 있습니다. 물에서 건져내었는데 이 학살 명령을 한 바로의 딸이 건져내어서 결국 무엇을 기대하게 돼요? 팔십 년 후에 있을 하나님의 구원을 이루어갈 하나님의 선지자 모세가 나타날 것을 기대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한마디로 이야기하면 이 열악한 상황에서 하나님은 이미 구원을 준비하고 계획하고 일하셨는데 그것을 무엇을 통해서 일하냐면 아기 모세의 비범한 능력을 통해서도 아니고요. 그리고 이 모세의 가정, 레위 가정의 한 가정, 어, 나중에는 실명이 거론이 되죠. 아므람과 요게벳을 통해서 그들의 비범한 능력을 통해서 일하거나 혹은 그 누나의 비범한 능력을 통해서 일한다라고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이들은 상당히 평범하여 연약한 어, 중에 있고 이들이 가지고 있는 비범함은 딱 하나라는 것이죠. 비범한 믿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 비범한 믿음이 어떻게 나타나고 있는지 본문을 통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그 비범한 믿음은 이 절에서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 여자가 임신하여 아들을 낳으니 그가 잘생긴 것을 보고 석 달 동안 그를 숨겼으나, 숨겼으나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어, 잘생긴 것을 본 게 믿음이 좋은 건가요? 우리가 이걸 이, 이 번역만 보면은 모세가 잘생긴 게 능력이거나 그게 비범함이라고 우리들은 생각할 수 있지만 어, 다른 본문에서 이렇게 표현이 되고 있습니다. 히브리서에서는 이 부모가, 모세의 부모가 믿음으로 어, 아름다운 아이임을 보고라고 표현되고 있고요. 사도행전 칠 장 이십 절에서는 하나님 보시기에 아름다운 아이임을 보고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이야기해서 하나님의 관점으로 이 아이가 하나님께서 이 아이를 주신 특별한 이유와 소명을 부모가 깨닫고 보았다는 것입니다. 어떻게 보면 인간적으로 우리가 아이를 잘생겼다, 얘는 뭔가 특별하다, 비범하다라고 보는 것이 아니라는 것이죠. 근데 저도 이 본문을 보면서 참 생각이 나는 것이 있었습니다. 최근 들어서 아기 이 개월 차 예방접종을 갔는데요. 예방접종 몇 개를 하더라고요. 근데 예방접종 갔다 와서 저희 어머니가 물어보는 거예요. 주사바늘 안 부러졌디? 그러는 거예요. 아니, 무슨 요즘 시대에 주사바늘이 부러져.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마세요. 이랬더니 너는 어렸을 때 예방접종 맞다가 주사바늘 부러졌어. <laughs> 살이 너무 단단해서. 진짜 무슨 무슨 말도 안 되는, 아무리 그 당시여도 그러진 않았을 거라고 분명히 간호사나 혹은 의료 어떤 기구에 실수가 있을 것이다. 그랬더니 어머니께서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의사도 놀랬어! 라고 얘기하더라고요. 어머니의 믿음을 꺾을 수는 없었습니다. 그리고 어머니의 믿음에 의하면 어쨌든 저의 그 비범한 살이 단단한 능력은 아기에게 전수되지 않은 것 같습니다.
사실 말도 안 되는 이야기죠. 이 부모만의 환상을 가지고 있습니다. 아기들에게. 그런데 어, 여기서 이야기하고 있는 것은 부모가 인간적으로 내 아이는 비범해 라고 생각했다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생명인데 이 열악한 때에 하나님께서 주신 이유가 있을 거야 라는 믿음으로 보았다고 히브리서와 사도행전에서는 증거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믿음으로 볼 수 있었을까요? 첫 번째, 언약 때문입니다. 이스라엘 가운데 언약이 있었죠. 하나님께서 요셉을 통해 애굽으로 이제 이주하는 이스라엘 가운데 축복을 주시잖아요. 번성케 되어서 다시 가나안 땅으로 돌아올 것이다라는 언약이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을 선택한 이후부터 항상 함께 하셨고 번성케 되기까지 항상 그 약속을 이루어 가셨는데 무엇이 증거가 되죠? 제가 앞에서 이야기했던 대로 바로왕이 학살하고 학살하고 여러 가지 정책들을 펼치는데도 이스라엘이 더 번성케 되는 거예요. 이스라엘은 더 학대받고 더 열악한 상황으로 빠지지만 사실상 더 번성케 되는 것을 이들은 믿음의 눈으로 봤던 것입니다. 근데 그 더 번성케 되는 시대에 바로왕이 학살을 명령했음에도 불구하고 산파들은 거짓말을 해서라도 아이들을 죽이지 않고, 그리고 이제 이 내 가정, 이 어머니, 한 어머니의 가정에 아이가 태어났는데 이렇게 생각하게 되는 것이죠. 아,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이 번성의 시대에 우리가 노예로 살고 학대받는 시대지만은 열악한 시대로 접어들었지만은 하나님께서 번성케 하는 이 시대에 이 아이는 하나님 보시기에 아름답구나. 그럼 내가 어떻게 살아야 할까? 이 아이를 위해서 무엇을 해야 할까? 생각을 했을 때 이렇게 행동하게 되는 거죠. 석 달 동안 숨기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자녀들을 그렇게 믿음으로 보고 계시다고 믿습니다. 우리의 자녀들을 내가 뛰어나서 나의 유전적인 무엇이 좋아서 어, 아이를 사랑하고 이뻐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생명, 선물이라 생각하기 때문에 우리들이 자녀를 하나님의 사람으로 어, 그 자라도록 양육하지 않습니까? 그런데요, 한 가지 더 중요한 사실이 있습니다. 우리 아이만 그렇지 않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부름받은 성도, 이 교회 모임 가운데 있는 다음 세대, 혹은 꼭 아이가 아니더라도 하나님의 그 인도로, 성령의 인도로 이 교회에 와서 함께 성도가 된 모든 사람들, 혹은 아직은 구원받지 못했어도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그 어둠 가운데 있는 사람들일지라도 그 모든 사람들은 하나님 보시기에 아름다운 생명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들을 통해서 하나님이 모세처럼 어떻게 일하실지, 팔십 년 후에 백 년 후에 어떻게 일하실지 우리는 모릅니다.
그런데 우리가 하나님의 이 놀라운 구원의 일에 동참할 수 있으려면 비범한 믿음을 가지고 우리의 평범함 속에서 일할 수 있는 것이 있는데, 그들을 귀히 여기고 귀히 보고 그리고 주님의 일들을 그들을 위해서 해 나아가는 것입니다. 가정 안에서는 양육하고 기도하는 것일 수도 있고, 교회나 혹은 우리가 사회 가운데서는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어떤 실천을 하는 것일 수도 있겠죠. 그럴 때 분명히 하나님께서 이 비범한 믿음으로 행동하는 우리들의 삶 가운데서 큰 일을 이루실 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로 이 비범한 믿음은 분명히 비범한 시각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비범한 행동을 하게 돼 있습니다. 근데 이 비범한 행동이 상당히 이렇게 뭔가 비범해 보이지는 않습니다. 삼 절에 보면요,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거든요. 더 숨길 수 없게 되매. 그러니까 상황이 더 악해졌다는 것입니다. 석 달을 숨겼는데 이 아이가 울음소리가 너무 컸는지 아니면 어떤 어, 저도 삼 개월 차 아기를 안 길러봐서 모르겠습니다. 근데 어떤 변화가, 큰 변화가 있어서 더 숨길 수 없게 된 것 같아요. 근데 이 더 숨길 수 없게 된 상황에서 이 어머니의 선택이 어떤 선택을 하게 되냐면 갈대 상자를 가져다가 역청과 나무진을 칠하고 나일강가에 버리라는 왕의 명령처럼 나일강가에 두지만 어디에 두냐면 갈대 사이에 둡니다. 나일강가, 얕은 강가, 갈대 사이에 둔다는 건 절대 떠내려가지 않게 한다는 뜻이고, 상자에 담아둔다는 건 여기서 말하는 상자, 이 용어가 창세기 육 장, 칠 장, 구 장에서 나오는 노아의 방주랑 같은 용어인데요. 다른 데서는 성경에서는 사용하지 않는 용어입니다. 한마디로 이야기해서 물에서부터 구원하시는 방주, 그 방주의 역사를 기억하고 하나님께서 계시하시진 않았지만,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라고 계시한 건 아니지만 믿음으로 이 아이를 물 가운데서 살 수 있는 방법을 만들어 놓으면 혹시 하나님께서 일하시지 않을까, 그 구원의 일이 이루어지지 않을까라는 기대로 오늘 이 행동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근데 이 행동을 할 때 어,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역청과 나무진을 칠해서 물이 새어 들어오지 않게 한다라는 행동입니다. 물론 당연한 행동이라고 할 수 있겠지만은 여기에는 큰 의미가 있죠. 물에서 뜨고 그리고 흘러내려가지 않게 하는 것도 중요한 역할이지만 그 바구니, 그 상자, 방주와 같은 곳에 물이 새어 들어오지 않게 함으로 인하여서 이 아이의 목숨이 위태로워지지 않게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것은 무슨 뜻인가요? 하나님께서 이 물에 아이를 살려놓고 어, 아이를 이 물에 떠있게 어, 둔다면 하나님께서 구원하실 것을 믿지만 단순히 하나님을 신뢰하고 기대하는 것에서 끝난다는 것이 아닙니다.
자신이 할 수 있는 이 물 가운데서 살아날 수 있는 방법을 강구하고 그 방법을 적극 시행한다라는 것을 이야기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어떻게 보면 우리가 믿음으로 어떤 한 사람을 바라봤을 때, 아, 이 사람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자라나 귀한 하나님의 일꾼으로 자라났으면 좋겠다라고 하면서 양육하기도 하죠. 그것이 목장 안에서 있을 수도 있고 가정 안에서 있을 수도 있습니다. 혹은 그것이 바깥에서는 세상 밖으로 나가는 전도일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요, 우리가 이 일들을 할 때 가장 중요한 것은 역청과 나무진을 칠하는 것처럼 성경 말씀을 따라 그 사람이 살 수 있는 방법을 우리가 계속 행한다라는 것입니다. 말씀으로 양육을 해서 세상의 물결에 휩쓸리지 않게 한다든지 계속해서 하나님의 복음을 말해줌으로 인해서 가장 이 세상에서 안전하게 살아가는 방법이 무엇인지를 알려주는 것이죠. 사실 이 세상이 얼마나도 위험합니까? 이 가장 첫 번째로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는 것은 우리에게 당면한 과제이기도 하지만 우리 자녀들을 생각해 봤을 때 그것이 다 큰 자녀든 어린 자녀든 이 코로나 상황 가운데서 믿음을 잃어버리기 너무 쉽지 않습니까? 모임, 교제, 말씀 묵상, 개인 기도 생활 잃어버리기 너무 쉽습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대부분의 신앙생활을 교회 안에서 모임, 중심, 대면을 통해서 해왔거든요. 근데 그것이 갑자기 온라인 혹은 개인적 생활로 전환되기에는 상당히 어려운 과제가 있습니다. 그런데 그 가운데서 우리가 해야 될 일은 혹시 없는지를 돌아봐야 되는 것이죠. 이렇게 나일 강가에 떠밀려 내려갈 수 있는 아기를 갈대 사이에 두고 상자에 담아두어 역청과 나무진을 칠하는 것처럼 우리가 이 우리에게 맡겨진 자녀들 혹은 성도들 가운데 어떤 열심으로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대로 일하여 한 사람을 살, 살아나도록, 그 영혼이 살아나도록, 깨어나도록 해야 되는지는 우리가 분명히 고민하며 행동해야 될 것입니다. 세 번째입니다. 세 번째에서는 비범한 믿음을 가지고 행동하는 사람이 다른 사람으로 나타나는데요. 사 절에 보니까요, 그의 누이가 나타나고 있습니다. 물론 이제 이 어머니가 누이에게 어떤 명령을 했는지 어떤 대화가 오고 갔는지는 성경에서 나타나고 있지 않습니다. 그런데 이 누이가 어떻게 되는지를 알려고 멀리 섰다라고 하는 것을 보면은 이 누이도 역시 어떤 믿음을 가지고 지켜보고 있었다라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여기서 보면 멀리 섰다라는 것을 보면 한마디로 이야기해서 자신이 더 이상 할 수 없는 제한적 상황에 묶였다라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가까이 가지 못하는 것이죠. 그 아이를 위해서. 그런데 멀리 서 있는데 뭐라고 있냐면 어떻게 되는지를 알려고 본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여기서 어떻게 되는지를 무슨 일이 그 아이에게 일어날지를인데 한마디로 이야기해서 미래에 대한 긍정적 기대를 포함하고 있는 것입니다. 물론 아이에게 어떤 위태로운 일이 일어날까 봐 어, 이제 그 뭐죠? 불안 가운데 지켜보는 의미도 포함이 될 수 있지만 조금 더 다음 문맥과 맞추어 우리가 해석해 본다면 하나님께서 이 물에서 이런 이런 어, 믿음의 노력을 했을 때 하나님께서 어떻게 구원의 일들을 행하실지를 지켜보려고 그 자리를 지켰다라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요, 무슨 일이 일어나죠? 오 절에 보니까 바로의 딸이 목욕하러 나일강에 옵니다. 자, 위기 상황입니까? 아니면 좋은 일이 일어날 징조입니까? 바로의 딸이 와서 목욕을 하면 바로의 딸이 이 아기를 죽일 수 있죠. 우리가 바로의 딸이 당연히 주워서 이렇게 아기를 긍휼히 여기고 키우겠지 뭐 이렇게 생각하는 것이 우리들의 생각이지만 그냥 일반적으로 생각해보면 바로의 딸이 주워서 아버지가 명령한 대로 그 아기를 죽이는 것이 자기 민족의 득이고 자기 왕권의 득이라는 사실을 분명히 알고 있을 거예요. 그런데요, 이 비범한 믿음으로 평범하게 일을 행했던 이들의 어, 그 행동 뒤에 나타나는 일들이 보면 바로의 딸이 목욕하러 가일 나일강, 나일강으로 내려오고 나일강가를 거닐다가 갈대 상자를 발견합니다. 그리고 나서 시녀들을 통해서 그 갈대 상자를 가져오라고 하고 그것을 열어보죠. 아기가 울고 있는데 그 아기가 히브리 아기라는 것을 단숨에 알아버렸습니다. 나일강가에 던지라 한 남자 아이, 히브리 아이. 아, 아버지가 왜 그런 정책을 펼쳤는지도 분명히 잘 알고 있는 이 딸이 갑자기 이런 감정을 갖게 돼요. 육 절에 보니까요. 아기가 우는지라 그가 그를 불쌍히 여긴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불쌍히 여길 수 있을까요? 물론 우리들이 지금 시대의 사고로 생각한다면 당연히 불쌍히 여기겠죠. 근데 그 시대의 사고로 어, 히브리 어, 인들이 넘쳐나서 번성하는 그 시대, 그것이 위협적으로 여겨지던 시대에서는 아닐 수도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요, 그 바로의 딸이 그 아이를 불쌍히 여기는 것은 분명히 하나님이 하신 일이에요. 이 놀라운 구원이 이루어지는데 사람의 비범한 능력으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비범한 믿음으로 행동했을 때 하나님이 이 일을 이루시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나서 칠 절에 보니까요, 아니나 다를까 옆에서 어떻게 되는지를 알려고 제한적인 상황 속에서 지켜보던 누이가 이제는 제한적인 상황을 뚫고 기회다 싶어서 다가와 이렇게 담대하게 말합니다. 내가 가서 당신을 위하여 히브리 여인 중에서 유모를 불러다가 이 아기에게 젖을 먹이게 하리이까.
여러분, 이것은 담대한 행동일까요? 아닐까요? 당연히 담대한 목숨을 건 행동이죠. 기회가 찾아왔지만 이 행동으로 인하여서 이 누이는 죽을 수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이 누이도 히, 누가 봐도 히브리 여인이고, 그리고 아이도 히브리 아기고, 그리고 자기가 데려오겠다는 유모도 히브리 여인인데 상당히 의심을 받기 쉬운 상황 아닙니까? 너 누구야? 라고 하는 게 맞습니다. 그런데 바로의 딸이 그것에 대해서 긍정적으로 그러면 그렇게 하라고 말하면서 결국에 바로의 딸이 구 절에 보면 그에게 이르되 이 아기를 데려다가 나를 위하여 젖을 먹이라. 내가 그 삯을 주리라. 누구를 위하여죠? 바로의 딸을 위하여 먹이라라고 이야기하고 아기를 데려다가 젖을 먹인 다음에 바로의 딸에게 다시 이제 젖을 뗄 때쯤에 데려다 주게 됩니다. 그러면서 바로의 딸이 이 고백을 하게 되는 거죠. 그의 이름을 모세라 하여 이르되 이는 내가 그를 물에서 건져내었음이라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바로의 딸이 건져낸 건가요? 우리들은 이 이야기의 전말을 알고 있기 때문에 이것은 하나님이 건져내신 겁니다. 그리고 이 건져냄 가운데 하나님의 사람들, 비범한 믿음을 가진 사람들이 그 구원의 일에 동참해 왔다라는 것을 분명히 이야기해주고 있는데 바로의 딸은 그것을 모르죠. 전혀 모르죠. 이 아기 모세가 나중에 커서 이스라엘을 구원할 이집트 열 가지 재앙과 홍해의 기적들, 이 모든 것들을 인도할 지도자가 될 거라는 걸, 선지자가 될 거라는 걸 전혀 모르죠. 그런데 이 바로의 딸의 고백을 통해서 성경은 분명히 증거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진리를 모르는 사람도 결국 하나님을 그 입으로 아무도 모르는, 어, 자신도 깨닫지 못하는 진리의 말을 고백한다라는 것을 통해서 분명하게 이것을 이야기해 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팔십 년 전에 이 아기 모세를 이렇게 건지셨던 것처럼 믿음으로 사는 백성들을 팔십 년 후에 건져내실 것을 이야기해 주고 있고, 이 이야기는 영원하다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세상, 우리의 모든 삶 가운데서 하나님은 분명히 우리의 어려운 상황, 환난 가운데서 건져내셨고 건져내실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를 구원하셨고 우리를 통해 한 사람 한 사람 하나님께서는 구원을 이루어 가실 것입니다. 우리가 이제 이천이십 년에는 좀 코로나 상황으로 조금 제한적인 상황이었다 할지라도 끝까지 계속해서 세상을 넘나들며 지켜보고 있을 때 그들을 구원할 기회가 언젠가는 찾아올 수도 있고요. 그들에게 복음을 전할 기회가 언젠가는 찾아올 수도 있고요. 그리고 우리가 함께 살아가는 성도들, 그리고 우리 자녀를 양육하는 가운데 지금 당장은 좋은 결과가 펼쳐지지 않고 코로나 때문에 열악한 상황 아니면 그 다른 이유들로 더 신앙이 힘들어지는 열악한 상황에 처한다 할지라도 우리가 끝까지 믿음으로 행동한다면 하나님께서 이 구원의 일들을 이루신다라는 것을 분명히 말씀을 통해서 이야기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한 가지를 기억했으면 합니다.
하나님의 때가 이를 때까지 하나님께서는 디모데후서 사 장 이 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너는 말씀을 전파하라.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항상 힘쓰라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때가 올 때까지 그냥 가만히 기다리라가 아니라 때가 올 때까지 계속 주님을 위해 힘쓰라라는 겁니다. 아, 지금 안 되는데요. 안 돼 왔는데요. 그때도 하나님은 준비하고 일하고 계시니 우리도 함께 일하자고 동행을 요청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비범한 믿음으로 하나님의 구원의 일들을 준비하시고 새로운 일들을 이루어 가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 바랍니다.